욜로 일로 와. 응? 욜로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욜로. <clears throat> 응? 2차전 해보자. 욜로. 자, 너의 용맹함을 보여주는 거야. 어? 자, 용맹함을 보여줘. 오, 이 새끼 이거. 엄마, 엄마, 오우. 깔머리 봐라. 와, 딱. 야, 이 새끼 이거. 오호, 오호. 야, 어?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와, 이 새끼 가면 갈수록 잔인해져, 새끼가. 응? 너, 야, 어, 아하, 참. 응? 어, 어, 와, 아파라. 오, 이 새끼 장난 아니네. 응? 못된 거 배워가지고, 응? 야, 누가 이렇게 하라 그래? 어? 새끼야, 어? 욜로, 어? 고양이한테 맞고 다니면 되겠냐? 새끼야? 어? 응? 어, 어. 야, 욜로. 떼졌는데, 어? 요 새끼고, 응? 응? 어우, 이 새끼고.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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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어, 아, 아, 어우, 어, 아파. 아, 이 새끼고, 아우. 엄마, 어? 엄마 훈련도에도 이 새끼 주인이 물게 돼 있냐? 새끼야? 어? 이 새끼야? 어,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, 이 새끼가, 어? 응? 누가 주인이 몰래? 어? 어? 자, 어, 아, 아, 이 새끼가 진짜, 야, 어? 마, 주인님 그래도 막 물면 안 되지, 이 새끼야. 응? 쫓겨난 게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, 이 새끼가. 어우, 어, 승질머리 봐봐. 어우, 이 새끼, 이거. 아, 어, 아파라. 어, 아파라. 어우, 이 새끼, 아파라, 아파라. 어, 아파라, 아파라. 어, 아파라. 응? 어, 아파라. 어우, 어우, 이 새끼. 어우, 어우, 이 새끼. 어우, 쫓겨난 게 진짜. 어우, 진짜. 아우, 진짜. 아우, 진짜. 아우, 어우, 어우. 어, 무시래. 어우. 야, 마. 응? 야, 이제 악력이 막. 어? 야, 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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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 야. 야, 마. 야, 마. 또 덤비 보지? 야. 야, 야, 야. 뭐 새끼야. 뭐 새끼야. 요거 하고 지저다 혓바닥 내밀고 있냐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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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어우, 별로 강했는데. 야, 이제 뭐 물건 뭐 난리네, 난리. 어휴, 어휴, 야, 무시. 야, 어우, 어우, 이 새끼 이거. 야. <laughs> 와, 어, 이 새끼 봐라. 이빨 뭐, 와. 응? 야마. 야마. 뭐하냐, 새끼야. 응? 이 새끼야. 야마. 응? 야마. 와, 전에보다 확실히 무서워졌네, 이 새끼. 나 사라졌어. 어? 이 새끼 이거. 야. 응? 너, 응? 아이고. 뭐, 새끼야? 뭐? 응? 잘했나? 새끼야? 어? 일로 인사해. 앉아봐. 응. 그렇지. 야, 여기로 앉아봐. 어? 야, 새끼야. 어? 낼름낼름 거리지 말고, 새끼야. 짧아가지고, 새끼가. 응? 우쭈쭈쭈, 우쭈쭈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해야지. 안녕하세요.